어떻게 살아야 될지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산상수훈을 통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기도 어, 구원 얻은 성도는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 통치를 체험한 자로서 받았기 때문에 이 받은 것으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은 의를 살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의를 따라 살아야 되는지를 하나씩 하나씩 가르쳐 주시는데, 그러나 주의해야 된다. 너희의 의를 행할 때 사람에게 보이려는 외식해서는 안 된다. 그 외식의 대표적인 예들로 첫 번째, 구제할 때 사람에게 보이려고, 여러분 나팔을 불면서 저 뭐 하나 보세요, 구제합니다. 예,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 너희 기도할 때 사람에게 보이려고 외식하듯 기도해서는 안 된다. 주의해라. 또 가르쳐 주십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아멘. 기도할 때 외식할 수가 있습니다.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그렇게 했었습니다. 왜 회당에서, 왜 큰 거리에서, 왜 사람들 많은 데에서 그렇게 기도했느냐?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 이 말은 하나님 앞에 받을 것은 없다. 하나님 앞에 받을 능력, 기적, 영광 없다. 하나님 앞에 받을 응답 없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위로도 없고 복도 없고 또 귀한 일들, 비밀스러운 일들, 크고 위대한 일들 하나도 체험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기 위하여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 우리가 구원 얻은 자로서 어떻게 의를 따라서 살아야 될지 분명히 기도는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육 절과 또 칠 절에 계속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첫 번째로 육 절입니다. 시작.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아버지께서 갚아주시는 기도, 응답해 주시는 기도, 상을 받는 기도, 능력과 기적과 영광을 보는 기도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로 골방으로 들어가라. 골방이라고 하면은 사람 없는 곳, 나 혼자만 있는 곳이라는 문자적인 뜻이 있지만은 그 실질적인 의미는 하나님께 집중하여 기도하라 라는 의미인 거죠. 하나님께 집중하여 기도할 수 있다면은 사람들 많은 전철 안에서도 그것을 골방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우리 그렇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도서관에서도 사람들이 많이 있고 바로 옆에서 공부도 하고 사람들 막 움직여도 하나님께 집중하면 그 자리가 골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통성기도 한다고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기도하지만 하나님께 집중한다면은 바로 이 여기가 또 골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 골방으로 들어가라, 하나님께 집중해라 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들어가서 기도하라. 근데 사실 우리가 사람의 이목에 이목에 우리 자신이 좀 이렇게 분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사람이 없는 곳으로 이렇게 물리적인 장소로 들어가서 하나님께 집중하고자 하면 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집중하여서 기도해라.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은밀한 중에 보시는, 은밀한 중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란 뜻입니다. 근데 보고 계시는 하나님. 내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내가 지금 기도하는 것을 보고 계시고 내 간절함을 보고 계시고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는 나를 보고 계시는 아버지께서 어떻게 하시리라? 갚으시리라. 응답해 주시리라. 위로해 주시리라. 기적과 능력과 영광을 체험케 해 주시리라. 크고 위대한 것들을 보게 해 주시리라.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께 집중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중언부언해서는 안 돼요. 칠 절입니다. 시작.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로 생각하느니라. 팔 절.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이방인의 기도, 그것을 특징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중언부언. 중언부언이 무엇이냐? 아무런 생각도 없이 의미도 없이 그냥 주문을 외우듯 하는 기도를 말하는 겁니다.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뭐 세 번 하고 네 번 하고 그게 중언부언이 아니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다 보면은 똑같은 말을 한 번도 하고 두 번도 하고 세 번도 할 수 있어요. 간절함이 있으면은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간절함도 없이 그냥 주문 외우듯 아무런 의미 없이 그냥 그렇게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방인들의 기도의 특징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팔 절 말씀에 보니까는 어, 너희에게 있, 팔 절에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너희가 구하기 전에, 우리가 무슨 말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어떻게 아신다. 이 사실을 알면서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그분이 내가 필요한 것을 아신다. 나의 문제도 아신다. 간절한 소원도 아신다. 아신다라는 이 사실을 나도 알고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아버지, 사랑하시는 분, 아셔요. 아셔서 주실 거예요. 이 사실을 알고서 그래서 믿음으로 간구해야만 한다. 아무런 의미 없이 하나님 들으시는지 안 들으시는지 상관없이 그냥 주문 외우듯 그런 기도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이제 소위 말하는 주 기도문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라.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첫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기도하는 겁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외식하는 기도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라. 하나님께. 자, 근데 그 하나님을 뭐라고 표현하고 계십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아저씨 아니고요. 아저씨는 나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는 분이죠. 아저씨는 좀 위험한 분이에요. 근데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는 나를 사랑하시는 분, 나를 위해서 다 주실 수 있는 분, 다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 이 사실을 알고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자, 우리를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는 분, 나의 기도를 기쁘게 들으시는 분, 이 사실을 알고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근데 그 아버지는 또 어떤 아버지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땅의 아버지도 좋은데 땅의 아버지는 제한이 있죠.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에게 좋은 것 주기를 원하지만 줄 수 없는 것들이 더 많아요. 그런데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전능하신 분, 다 갖고 계신 분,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분, 그래서 우리를 아실 뿐만 아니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다 주실 수 있는 분, 이분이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이 사실을 알면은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실 수 있다는데 왜 기도 안 하겠어요? 주실 수 있을까? 이 생각 믿지 못하니까 기도를 안 하는 거죠. 근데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나의 음성 듣기를 기뻐하시는 분, 주기를 원하시는 분, 그런데 또 줄 수 있는 분, 이 사실을 알고서 기도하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요, 그 사실을 알고서 기도를 하되, 자, 먼저 기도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그래서 하나님 장난감 주시옵소서, 돈 주시옵소서, 돈 먼저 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구절을 다시 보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첫 번째로는 주시옵소서, 이거보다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거룩히 여김 받으셔야 될 분이시기에 거룩히 여김을 받으세요 끝이 아니라 거룩히 여기는 삶을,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내가 그렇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거룩하게 하겠습니다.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먼저 올려드리는 것, 이게 기도입니다. 기도는 먼저 하나님 영광, 하나님 감사, 하나님 찬송 먼저 하나님께 올려드려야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 절입니다. 시작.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이다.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나라라고 하면 어떤 영토적인 개념이 아니라 통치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곳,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우리의 심령이 온갖 근심과 염려과 미움, 예, 예, 뭐 하여튼 이런 것들이 가득하면 이거 지금 내 안에 누가 나를 통치하고 있는 걸까요? 여보세요? 예, 마귀가 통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 심령이 지금 마귀가 통치하는 마귀의 왕국, 마귀의 나라. 근데 내 안에 의와 평강이 있고 기쁨이 있고, 지금 이 나라는 혼돈하고 위기의 상황이고 또 뭐 진급도 안 됐고 돈도 없고, 근데 이 모든 상황을 초월한 하나님의 평강이 내 안에 있다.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내 안에 있다. 염려 근심이 아니라 평강이 있다. 그러면은 이 누가 통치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내 심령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한 거예요.
여기 나라, 누가 통치하느냐의 의미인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가정 안에 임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교회 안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이 나라를 악한 공산주의, 사회주의 영이 다스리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의 나라 임하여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셔야만 하는 겁니다. 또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임하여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기도해야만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어떻게 이루시는데요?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하나님, 영혼 구원받게 해주세요. 기도해야죠. 그리고요, 그 일을 위해서 나를 드립니다. 여기까지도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뜻을 위해서 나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십일 절입니다. 시작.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두 가지 의미인데요. 일용할 양식, 우리의 필요를 말하는 겁니다. 일용할 양식. 우리는 정말 부요하게 복되게 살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 정말 하나님께서 풍성한 복을 많이 베풀어 주셨는데, 그러나 조금만 나가봐도 하루를 먹기 힘든 나라들이 아직까지도 많이 있어요. 아직까지도. 예, 일용할 양식이란 하루 동안에 살 최소한의 필요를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겁니다. 최소한의 필요. 먹는 것도 그렇고 입는 것도 그렇고 하여튼 우리가 살아가는 최소한의 필요를 우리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는 거예요. 동시에 욕심을 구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루 동안만 구하는 거죠. 자, 십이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죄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도 같이 읽을게요. 시작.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아멘. 두 가지를 같이 또 포함하고 있는데, 첫째로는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 범죄하죠. 구원받았지만 옛사람의 정욕을 여전히 살고 있고 우리의 손과 발 행위의 죄악을 여전히 범하고 있는데, 그러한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날마다 고백하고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를 용서해 준 것 같이 나도 또 용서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결단의 내용입니다. 그렇게 기도하십시다. 그리고요, 십삼 절입니다. 시작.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시험 그리고 악, 이 존재를 우리 인지해야만 하는 겁니다. 이 땅은 악이 가득해요. 또 우리를 시험하는 마귀도 열심히 자기 사명합니다. 이 사실을 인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시험에 들 수 있는 존재고 악에 빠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악에 묶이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겁니다. 우리 그렇게 기도하십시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우리 이렇게 가르쳐 주신 대로 오늘 한번 기도해 보시기를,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기도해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